네, 안녕하세요. 본입니다. 제가, 어, 오늘은 그 마인크래프트 스크립트 중에 투매니온 그 있잖아요. 네, 그 오늘 그거를 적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어, 일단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투매니온 이렇게 딱 나올 겁니다. 일단 저는 이게 설치되는데 일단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투매니온은 어 일단 제가 이 두 개를 쓰거든요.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근데 제가 그나마 자주 쓰는 게 이겁니다. 이거는 좀 많이 편리하고요. 네, 이거는 제가 둘이 비교했을 때 좀 거의 차이점은 없지만 그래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게 더 편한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어 일단은 여기로 들어가 주셔서 정성원님 안녕하세요. 여기로 일단 들어가 주셔서 이거를 다운받 받아요. 뭐 이거 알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모르는 분들도 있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뜰 겁니다. 네, 이, 이 위에 일 번 있죠. 일 번은 그거 그 마인크래프트 아 블록 런처를 다운받아라 있고요. 있으면은 이 번, 이 번은 있으면은 바로 아이 아무튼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로 들어가요. 저는 블록 런처 그거 프로입니다. 네, 저는 돈 주고 다운받았고요. 네, 일단은 저 이렇게 들어가셔서 런처 설정으로 들어가 줍니다. 런처 설 아까 전에 그 아이간이신가 아무튼 그거를 눌렀죠. 네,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좀 내, 어, 이렇게 내려보시면은 여기 애드온 관리가 있습니다. 네, 그럼 이거를 이렇게 on으로 바꿔주시고 플레이 들어가 주셔서 뭐 생존 될 텐데. 어이? 있는데? 네, 월, 어, 안 뜨지? 안 됐나? 아무튼 원래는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러면 원래는 되는데. 아, 다시, 아, 제가 그 이거를 처음에 지웠을 때 이거 없어졌죠? 네, 이거 확인하고 나가 주신 다음에 다시 플레이 스토어 들어가셔서 이거를 다운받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지금 당황했어요. 안, 순간 이게 안 떠서. 네, I got it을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밑에 뜨죠? 그러면은 이거를 지워주고 다시 블록런처로 들어가 줍니다. 네, 들어가 주신 다음에 확인, 애드온 관리 여기에 떠, 떴죠? 아, 이번에도 안 되면 나 잘 모르겠네. 어제 이씨. 아, 네, 네, 아까는 오류가 있었대요. 네, 이렇게 뜹니다. 뭐가 달라졌냐? 바로 여기 M이 생겼습니다. M. 지금 이거 보이시나요? 이 위에 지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이 위에 M이라는 게 생겼습니다. 네, 이 M을 누르시면은 뭐 각종의 서바이벌에서도 아이템, 뭐 아이템을 다 지급받을 수도 있고 자기가 뭐 하고 싶은 뭐 그런 것도 다 꺼낼 수가 있습니다. 네, 전체 다 보시려면은 여기 나침반, 나침반을 누르시면 전체가 다 나옵니다. 네, 뭐 포션도 나와요. 포션. 처음에 포션 없는 줄 알았더니 포션도 나오고, 네, 이것저것 다 보여. 뭐 여기는 뭐 사진 같은 거 하나 봐요. 원펀, 원펀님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 여기서 모드를 바꿀 수 있어요. 지금 서바이벌이잖아요. 이거를 누르면 크리로 바뀌어줍니다. 이거 아시는 분들도 이게, 아, 모르시는구나. 네, 그러면은 제가 다시 처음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블록 런처가 있으셔야 되고요. 네, 블록 런처. 일단은 제가 이거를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안 지워도 되겠구나. 일단은 플레이, 지금 폰이 렉 걸려서 일단 플레이스토어 들어가 주신 다음에 여기 투매니 온이라 애드온이라 쳐요. 일단은 지울게요. 적용법을 알려드리도록 알려드릴 테니까 일단 이걸 지우고, 일단은 제 이 두 개로 이 이것도 뭐 자주 쓰 편리하게 유용되긴 되는데 저는 이거를 씁니다. 네, 일단은 이거를 다운받습니다. 네, 일단 여기서 블록 런처가 있으셔야지만 돼요. 블록 런처는 블록런처는 무료로도 다운받을 수 있는데 저는 돈 내고 다운받았습니다. 네, 일단 무료로도 이게 그게 되니까 일단은 열고 여기 I got it이라는 걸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거를 그럼 이제 블록런처로 들어가 주시면은 적용이 돼요. 네, 적용이 됩니다. 여기에 분명히 뭔가 뜰 거예요. 네, 그러면 다시 내 월드 서바이벌이든지 한번 때나 들어가 주시면은 M 게 뜨고 여기서 뭐 아이템도 없앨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지금 서바이벌이니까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이거 레버, 레버인가? 하여튼 이거를 엄청 많이 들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없애고 싶어. 그러면 이걸 위에 거를 눌러줍니다. 아니, 위에 게 아니라 밑에 거를 눌러주면은 없어집니다. 네, 그 다음에 이거를 뭐, 업, 뭐, 이, 인챈트 하고 싶어. 그러면은 뭐 여기서 뭐 엄청 많이 가능하더라고요. 뭐 이백도 가능하고 끝까지 다 가능합니다. 네, 제가 지금 실제로 몇 가지 해본 적은 없지만 제가 백 가지는 해봤어요. 근데 얼마나 될진 저도 모르겠어요. 네, 그러면은 바로 이게 되죠. 그래서 이게 지-, 이거에선 이렇게 가능하지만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그 초록색 마스터, 그 엔피씨 마스터 그거는 안 되더라고요. 네. 그다음에 뭐 여기서 킬, 사망 뭐 되고요. 히-, 뭐 보시면은 제가 지금 독 포션을 먹어볼게요. 독 포션을 먹고, 근데 여기서 문제인 게 독 포션이 뭔지를 모르겠어요. 아마 이걸 것 같은데 아니네? 아무튼 뭐 제가 아픕니다. 아프다 쳐요. 그러면은 여기서 히, 힐을 누르면 피가 꽉 차게 되죠. 뭐 이 방법도 있지만 아, 너무 오래 기다리는데. 네, 이렇게 아파요. 아파요. 지금 피 다는 거 보이시죠? 아파요. 입니다. 여기서 힐을 눌러주시면 백까지 다 찹니다. 네, 참 유용하게 쓸 스크립트고요. 네, 이거는 뭐 아시는 분들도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아까 전에 어, 이분이 알려달라고 했는데 지금 안 보시네요, 방송을. 네, 그럼 뭐 한 거지? 게임 스피드는 시간을 나타내는 것 같고요. 끝까지 응, 해가 빨리빨리 움직이네. 아무튼 저도 이건 잘 모르겠고요. 오이씨, 뭐야. 아, 오. 아, 내가 빨리 움직이는 거구나. 오, 이것도 뭐 좋네. 오이씨, 이건 너무 느려. 이걸 거야. 네, 아무튼 여기서 그 적용, 어쨌든 여기서 그 투매니온 적용법을 어, 알려드리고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